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BH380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 싼 가격대도 그렇고 옵션 자체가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 차량 문제도 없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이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네시스 BH 외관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먼저 보이시는 헤드라이트 부분을 보시면 연식치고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예요. 지금 제논 램프가 들어가 있고 그 안에는 HID 전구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로 이렇게 엔젤아이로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옆으로는 방향지시등 그리고 그 상향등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하단부에 보시면 전방 센서 그리고 안개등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가운데 쪽에 보시면 지금 금장으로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보시면은 이 하단부에 보시는 게 그 전방 카메라하고 그 다음에 전방 센서 기능이거든요. 이게 이 기능 자체가 굉장히 비싸서 사고가 났을 때도 수리 금액이 굉장히 나옵니다. 일반 국산차가 20만원이라 들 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범퍼가 사고가 난다고 치면은 금액대가 100만원이 넘어버립니다. 이런 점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운전석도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안에 HID 전구 들어가 있고 제논 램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바로 밑에 전방 센서 안개등 탑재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하고 휠 상태를 볼 텐데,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40, 50% 정도 남아 있어서 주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겠지만 한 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시면은 그때 교체를 하셔야 될 타이어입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광택을 다 내놓은 상태지만 지금 뭐 굴절하고 크랙은 하나 없이 그냥 짜잘짜잘한 스크래치만 하나 있고 여기 굴절이 하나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하고 뒷도어 보시면은 전면 쪽을 보신 거와 같이 뭐 실기스 외에는 심한 스크래치나 흠집은 따로 없습니다. 작은 흠집 같은 거는 칠 까진 게 있는데 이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도 앞타이어가 동일하게 뭐 40, 50% 정도 남아 있어서 교체하실 때 같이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뒷타이어는 굉장히 깔끔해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 쪽으로 보시면은 LED가 아니고 일반 전구가 이렇게 나오시는 걸 볼 수 있는데 제가 한번 라이트를 켜 드릴게요. 네, 이렇게 라이트를 보시면은 LED 전구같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후방 카메라하고 그 다음에 번호판 등도 흰 색깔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또한 제네시스 마크 금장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뭐 전체적인 외판상에는 큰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 트렁크 위쪽에 같은 색상으로 칠을 해 놓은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어서 무거운 짐을 실을 때 트렁크를 열 손이 없을 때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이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대형차다 보니까 배터리가 트렁크 쪽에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적재 공간은 되게 넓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타이어, 그 스페어 타이어 위에다가 놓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 모델은 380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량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머플러 TV 두 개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앞문하고 뒷문을 확인해 보는데 심한 흠집이나 스크래치는 따로 없어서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HID 전구도 잘 나오고 있죠. 지금 안개등하고 미등 또한 흰 색깔로 튜닝을 해놔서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살펴봤고요. 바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BH 차량 엔진룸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다 뒤덮여 있어요. BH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덮개로 덮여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히 이걸 다 뜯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게 나사 같은 게 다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걸 다 뜯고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일단 엔진을 보시면 3.8 V6 휘발유 엔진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옆으로 흡기 장착되어 있고, 지금 하우스 자체가 굉장히 커요. 플라스틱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안쪽으로 있는 게 하우스인데 하우스 부분이 되게 커서 이걸 열어보면 좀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동액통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게 열리지가 않네요. 열리진 않는데 바깥으로 보시면은 네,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충이나 그런 교환 같은 건 따로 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워셔액 주입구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설명을 잘못 드렸는데 부동액통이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고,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네, 그 핸들 파워오일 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동액 상태는 네, 굉장히 초록빛을 많이 띠고 있고 교환하고 보충 따로 필요 없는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오일 상태도 아까 봤듯이 괜찮은 상태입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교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교환을 아직 많이 안 한 <laughs> 상태여 가지고 주행할 때 교환을 하고 하셔야 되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동을 켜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동을 켰고 지금 냉간 열이 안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소음이 좀 많이 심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엔진 소음은 많이 적은 편이고 이제 주변에 벨트 소리나 그런 게 소음이 좀 나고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열이 한 1분 정도 예열을 시켜주면은 모든 소음이 가라앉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엔진룸 한번 마무리 해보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부터 이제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뒷자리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타봤는데 승차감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시트도 고급진 가죽 재질을 가지고 있고 진짜 편하다는 말밖에 말씀 못 드리겠어요. 이거는 승차감은 그 어느 차도 따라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armrest 쪽에 보시면은 뒷자리 열선 시트하고 그 다음에 앞쪽 프론트 조수석 쪽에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뒷자리에도 지금 보시면은 시트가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은 자리도 보면은 이렇게 앞으로 당기고, 네, 시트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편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 조절할 시트 바로 가운데 보시면은 뒤쪽 리어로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들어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햇빛 가리개 정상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미디어 조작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로 공조기 버튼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지금 가운데 쪽에 모니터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승차감하고 옵션 확인해 봤고, 바로 운전석 쪽으로 가서 앞쪽에 옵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좌석 운전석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지금 핸들 그립감도 되게 좋은 편이에요. 위에는 우드로 되어 있고 아래쪽하고 그 옆으로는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은 열선 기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뒷자리도 좋지만 운전석도 굉장히 타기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가 이제 양쪽 그 조수석하고 운전석 쪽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같이 탑재가 되어 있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 쪽에는 뒤에 햇빛 가리개 같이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트렁크 여는 버튼과 주유구 여는 버튼 같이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안쪽으로 송풍구 밑에 보시면은 전방하고 측면 센서, 그리고 그 대형차에 들어가는 다양한 기능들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거의 하나도 빠짐없이 들어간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과 그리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그리고 전방 센서 기능인 그 버튼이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 핸즈 기능과 그리고 볼륨 조절, 멀티미디어 조작 버튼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트립 조작 버튼도 같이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기판 자체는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어서 봤을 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세련되고 좀 고전적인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감성은 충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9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다 보니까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도 어느 정도 탄 모델이지만 그래도 엔진하고 미션은 문제 없는 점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높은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미션 상태는 좋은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썬루프 달려 있는데, 썬루프 조작 잘 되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드등 버튼을 누르면 이제 실내 공간에서 불을 아예 다 껐을 때 이렇게 무드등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앞쪽에 센터 fascia를 보시면은 우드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대형차다운 그 세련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는 잘 작동이 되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공조기 버튼 들어가 있고 지금 에어컨을 틀고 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차가운 상태예요. 그래서 뭐 온도를 바꿔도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바로 뜨거워지네요. 바로 뜨거워지고 바로 온도를 내리겠습니다. 오토로 설정할 때는 송풍량은 자동으로 조절이 되지만 이제 뭐 온도 같은 건 직접 설정해 주셔야 되니까 그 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는 이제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CD룸, 그리고 CD룸 나오는 버튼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 부분은 수납 공간이에요. 수납 공간에 제네시스 마크가 들어가 있는 거 <laughs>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는 하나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앞쪽에 12V 시거제가 하나 들어가 있고, 이제 기어 노브 바로 양쪽으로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센서 버튼, 그리고 에어컨이 나올 때 이온 센서로 공기를 맑게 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차량 서스가 낮추고 올리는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버튼은 스포츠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DIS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 있고, 그 멀티미디어 기능들은 이쪽에서 다 기능을 하고 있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두 개 있고, 수납 공간 안에도 이제 USB 포트와 AUX 포트, 그리고 12V 시거제가 하나 더 있는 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량 외관하고 내관 상태 살펴봤는데 지금 이 가격치고는 굉장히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가끔가다 영상을 찍으면서 하는 생각이지만 차에 욕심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진짜 차가 없다고 하면은 이 차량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 확인해 봤고 바로 이제 자세한 스펙을 영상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빠짐없는 아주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자세한 스펙은 모델명은 이제 제네시스 BH380 로얄 등급의 모델이고요. 그리고 연식과 주행거리는 2008년식이고 최초 등록일은 2008년 4월 22일 날 최초 등록이 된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9만 킬로, 그리고 사고는 성능 점검지를 보시다시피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뭐 사고 부분 그리고 전체적인 결함 자체도 없는 모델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려고 가져왔고, 그리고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제일 첫 번째가 이 차량은 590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온 차량이고, 이 차량의 자세한 궁금점 있다고 하시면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자나 전화 그리고 댓글 부담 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제네시스 BH380 모델 그리고 저 김민성 팀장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